안녕하세요. 기적신당 삼불암입니다. 얼마 전에는 을사년 푸른뱀의 해 띠별 2025년 총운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돼지띠 나이별 을사년 상반기 운을 잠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띠별 운세는요, 띠 자체를 통칭 말씀드리는 거니 각자의 사주 성명을 놓고 이야기하는 것과는 조금은 다를 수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립니다. 돼지띠 을사년 상반기 운은요, 삼재에 해당되어지는 운입니다. 전반적인 운이 상승하는 운보다는 내려앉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자신의 여러 일들에서 조금은 답답하고 힘이 드는 운이니 이럴 때일수록 일들을 조목조목 하나하나 다시금 생각해보며 재정비의 시간들을 가져야 하는 때라 판단됩니다. 인생 살아가다 보면 버텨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 그때라 보여집니다. 47년생 정해생 상반기 운은요, 식구가 늘어나는 형국이며 재물, 자손 여러 일들에서 좋은 소리가 나올 수 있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좋은 일 앞두고 큰 소리 나올 수 있는 일들이 있을 수 있으니 성격들 죽이시고요. 서로가 양보해가며 웃을 수 있는 방향으로 해결해 나간다면 좋으리라 보여집니다. 자칫 잘못하면 서로의 감정들만 안 좋아질 뿐이지 어차피 자신의 의견대로 되어지지 않을 겁니다. 어른스럽게 잘 양보해주며 가정사나 자신의 인간사의 평화를 지키시길 추천드립니다. 59년생 기해생 상반기 운은요, 삼재에 해당되지만 미진했던 일이나 문서, 재물, 귀인 여러 운에서 좋은 운기가 상승하는 운이라 보여집니다. 여러 방향으로 바삐 움직여야 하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사람 믿지 말아야 하는 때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옥석을 잘 가려야 하는 상반기라 보여집니다. 인간구설, 환란이 있는 수전이며 자칫 뒤통수 맞을 수 있는 운이 서려 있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조심들 하세요. 71년생 신해생 상반기 운은요, 직장, 승진, 사업, 확장, 투자 여러 방향에서 좋은 운의 운기가 상승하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밝은 운과 어두운 운이 공존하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지니 시기와 질투, 인간의 환란을 겪을 수 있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좋은 일이 생겨도 혼자만 조용히 웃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주위의 모든 인간이 다 도둑이 되어질 수 있는 운도 서려 있다 보여지니까요. 83년생 계해생 상반기 운은요, 직장, 승진, 사업, 귀인 여러 운에서 좋아질 수 있는 운이라 보여지지만 자신을 도울 귀인이 있어야 일이 되어지는 상반기 운이니 자신이 잘 살아왔던 인생이라면 귀인의 기운이 왕성해질 운이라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던 인생이라면 조금은 답답할 수 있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95년생 을해생 상반기 운은요, 직장 이동, 재물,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상승하는 상반기 운이라 보여집니다. 자신의 일들이 잘 풀려나간다면 조상님의 은덕이라 생각하며 조상님 전 잘 받들고 사시길 추천드립니다. 자신의 인연을 만날 수 있거나 인연이 맺어지는 일이 강해지는 운기이니 심사숙고해서 잘 판단들 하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인연 놓고 좋지 않은 인연 쫓아가는 운 또한 서려있는 상반기 운이니까요. 2007년생 정해생 상반기 운은요, 인생 살아가는데 참 좋은 시절이지만 힘이 들고 고민도 많은 시기라 보여집니다. 많은 고민 끝에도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상반기 운기라 보여집니다. 자신의 판단만이 전부가 아닐 수 있는 때이니 주위의 의견들 많이 청취해 보시고 부모님과 많은 의견 교환해 본다면 앞으로 3, 40대가 더 행복한 나날들이 되어지리라 보여집니다. 힘들 내시고 행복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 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들 하시길 바랍니다. 기적신당 삼불암 정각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